반갑습니다. 코인닷컴의 고은비입니다. 비트코인이 30K라는 이 엄청난 벽을 보고 지금은 30.2K에 잘 안착을 한 모습인데요. 일단 지난 4월에 고점 31K 돌파는 안 됐지만 한 번에 돌파하는 게 아니라 문을 두드리면 열린다는 겁니다. 제 생각에 31K를 깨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요. 기술적인 조정으로 되돌림도 좀 있었지만 지금 30K를 굉장히 잘 버텨주면서 직전 매물대였던 이 30K 위에 강하게 버티고 있는 상태죠. 이 얘긴 지금 비트코인이 엄청 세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어떤 상태예요? SEC가 crypto 시장을 박살내고 개미들을 다 털어내고 그 다음 블랙록이 저점에서 다 줍줍해서 사들이고 연준 Fed가 crypto를 옹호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이 다 규제하고 공격하는 것 같지만 다 본인들은 결국 한 통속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앞에서는 때려 부수고 붕괴시키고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뒤에서는 우리가 때려 부수고 해가지고 기존의 패권을 가지고 있는 중국이나 바이낸스를 다 밀어내고 그냥 시장을 다 점령하려고 하는 거죠. 파월이 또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는 스테이블 코인이 돈의 형태로 지불되는 것을 보고 있다라고 했어요. 연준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는요, 이거는 엄청난 의미가 있고 그는 중앙은행은 돈을 신뢰하는 궁극적인 원천이라면서 중앙은행이 해당 산업에서 강력한 역할을 해야 한다라고 했어요. 이게 어떤 역할이냐? crypto에서 해당 산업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 실제로 블랙록이 ETF 신청하고 나서 코인베이스 커스터디 월렛에 비트코인의 개수가 엄청나게 증가를 했어요. 5월 19일부터 20일까지 5,000개 이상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이거는 뭐냐면 코인베이스 커스터디, 이 서비스로 custody 물량이 늘어났다는 거는 코인베이스 커스터디는 기관들의 비트코인을 보관해주는 서비스고 암호화폐 거래소를 제공하는 서비스로 기관 투자자가 비트코인과 같은 대량의 토큰을 몇천 개, 몇만 개씩 가지고 있는 건데 그런 거 보관해줄 지갑의 물량이 늘어난다라는 거는 얘네들이 오늘 샀다가 내일 팔려고 스톡 서비스를 하는 걸까요? 장기 홀딩으로 갈 거다, 길게 들고 갈 거다라는 얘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긍정적으로 보겠다라는 얘기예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1번 보내주세요. 월가 코인 거래소. 정작 본인들은 문을 활짝 열었다라는 거. 그리고 EDXM 마켓은 개인들을 위한 거래소가 아니에요. 기존 거래소들이랑 다르게 큰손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운영이 됩니다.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뭐예요? 기관 투자자들이 EDXM 거래소들을 더 많이 이용하고 더 많이 비트코인을 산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올라가겠죠. 아직도 떨어진다라고 하는 분들은 진짜 집중하셔야 됩니다. 정말 엄청난 좋은 호재들이 여러 개가 겹쳐져서 다 밀려있는 상황이고요. 투심이 최저점이고 유동성도 최저점이고 비트코인 거래량도 최저점일 때 그때 얘네들이 뒤통수 칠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on-chain 데이터만 보더라도 이 고래들의 transaction 수가 엄청나게 폭증을 했죠. 이건 뭡니까? 지금 얘네들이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다는 거예요. 그냥 이걸 대충만 봐도 얼마나 많은 고래들이 지금 매집을 했는지, 그리고 그 고래들이 바로 누구예요? 개인이냐 기관이냐? 기관이죠. 그리고 제가 강조했던 200일 이동평균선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번에 200주 이동평균선을 깨나 했는데 지지받아서 결국 200주 이평위로 자리를 잡았어요. 예전에도 이 200주 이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했고요. 200주 이동평균선을 retest하고 지지해 올 때마다 대시세가 나왔었다라는 거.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지지해줘서 대시세가 나왔는데요. 지금도 보면 작년 200주 이평을 깨고 하락장이 됐지만 지금 다시 돌파하고 심지어 돌파한 후에 retest까지 깔끔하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매수 기회라는 거예요. retest까지 마친 엄청 좋은 눌림목인 거고, 거기서 바로 이렇게 주봉이 200주 이평을 딛고 장대 양봉까지 들어온 데다가 거래량까지 들어왔어요. 이게 바로 뭐예요? 이미 게임이 끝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시작된 게임에 그냥 올라타서 같이 수익 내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전략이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010-5818-7118 이쪽으로 문자 주셔서 주요 코인 리스트부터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818-7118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1번 보내주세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화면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